요즘 SNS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 행사, 예수님 생일카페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K-POP 팬덤 문화 생일카페 포맷을 종교 콘텐츠로 변주한 건데요. 올해 기획력과 비주얼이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무교인데도 가보고 싶다, 힙하다 같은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선발대도 과연 어떤 매력이 있을지 함께 참여해 보겠습니다. 지금 평일 낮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게 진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강북이요.
I came from Hong Kong.
And I'm from Mexico.
Colombia.
저는 작년에도 왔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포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또 들어올 수 있게 돼가지고.
I saw it a lot in the social media, in Instagram, so we needed to come here.
So you guys have a religion?
I'm Christian, actually.
I don't have any religion. No, I've been to many like cafes, like Sengil Cafe.
Oh, really?
Yeah, a lot <laughs> actually.
Whose event?
For BTS. So for all of their birthdays, I've been to cafes. I mean, it's really similar, like with the <laughs> photo card, like the cup, presentation, everything. I think it's really similar. So I find it really interesting.
고등학생 2학년 이혜원입니다.
네, 전 고등학교 1학년 이예진입니다. 자매예요. 언니, 동생.
요즘 친구들이 예절샷을 많이 찍는다고 하던데 찍어본 적 있어요?
저 오늘도 하려고 갖고 왔어요, 사실.
아, 진짜?
네네. 여기 오려고 같이 찍고 싶어서.
너무 잘 꾸몄다, 진짜.
네, 요즘 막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도 그렇고 애니 좋아하는 애도 그렇고 약간 포카 같은 거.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음식이나.
아, 먹는 거랑 같이 이렇게?
네네, 이렇게 같이.
아, 예쁘다.
그러면 평소에도 아이돌 생일 카페를 방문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저 신화 생일 카페를 <laughs> 가본 적이 있어요.
어떤 점에서 1세대를 좋아하세요?
방송으로 노래를 듣게 됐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 제 취향이라서 그때 그 컵홀더 나눠주고 이렇게 포토카드 나눠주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와 비교해보면 또 어떨까요?
굿즈 형식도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많은 인파를 뚫고 여기 2층에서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2층에 왔을 때 가장 좀 신기했던 점은 플랜카드가 좀 많이 벽면에 붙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 문구들이 되게 요즘 스타일. 예를 들면 예수님 사랑은 못 참지. 그래서 처음에 들어오면 딱 받는 게 이 입장 팔찌를 주세요.
팔찌.
이런 또 귀여운 예수님 컵홀더에 담아주셨어요.
생일 카페 문화에서 이 컵홀더를 또 모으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긴 한데
약간 되게 친근한 이미지로 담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또 포토카드를 두 종씩 주십니다.
그리고 포즈도 다 달라요. 자세히 보면.
맞아.
홀리하다, 홀리해. 아까 밑에서 좀 신기했던 게 근데 이 어사이신 분들께는 어떤 선물이 나가나요?
아, 우와.
선물을 준다 했더니 이걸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사가 뭔가 했더니 어색한 사이.
어색한 사이. 예를 들면 무교거나 다른 종교 가지신 분들.
그리고 이제 음료 주문했을 때 주시는 특전.
저 이거 봤어요. 지하철에서 들고 다니시는 분들.
어, 진짜? 되게 힙하다. 일단 안에 뭐가 있는지.
응원봉이 있는데요.
그냥 어디서 진짜 있을 법한 디자인.
이거 진짜 실물로 <laughs> 팔면 살 사람 꽤 있을 것 같아.
일러스트로 누워 계신 모습이 있는데 여기 손이 좀 뚫려 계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셔가지고 이런 디테일을 또 살린 그냥 드라마 포스터 같지 않아요?
네.
그리고 여기 무슨 엽서랑 사진 꾸러미가 있어요. 이거 엽서라서 뒤에 보면 이렇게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게 예수님 증명서. 아, 이거 말씀 카드다. Do not be afraid 이렇게 써져 있어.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예수님 생일 카페 하이라이트가 또 이 크리스마스 고사잖아요. 이거를 또 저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사람이 예수님과 인생 네컷 돈 내주기.
괜찮다.
첫 번째 문제는 일단 너무 쉽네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복하는 의미를 담은 성탄절의 대표적인 인사말은?
이게 보기 중에 머라이어 캐리.
머라이어 캐리 뭐야?
재치까지 놓치지 않았어.
아니, 은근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최은피디님 너무 여유 있어 보여. 다리도 지금 완전 꼬아.
나한텐 진짜 어려워.
A few moments later.
하하.
벌써 다 풀었어?
네.
잠깐만요.
4번.
Oh yeah.
2번에 3번.
저는 아무래도 100점을 맞았습니다.
40점.
이렇게 해서 well done.
많은가요, 대기줄?
네, 조금 있어요.
평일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줄을 서야 돼요, 포토부스 앞에.
사진이 나왔어요.
나 정말 어색한 사이 맞는 거.
나쁘지 않죠?
이번 예수님 생일 카페를 기획하고 총괄하고 있는 서의원 간사라고 합니다.
크리스천이신 분들도 많이 오셨을 것 같고 혹시 무교이신 분들도 좀 많이 오셨나요, 오늘?
네, 저희가 보통 집계를 해보니까 오신 분들이 한 20% 이상은 기독교인이 아니신 분들이 많이 오고 계세요. 네. 저희도 신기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호기심에 찾아왔다가 실제 아이돌 생일 카페 같은 그런 퀄리티에 놀라시고 되게 재밌어 하시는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네, 예수님 생일 카페 기획을 하게 된 계기와 아이디어는 좀 어디서 얻으셨는지.
어떻게 하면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좀 세상에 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지하철에 걸린 아이돌 생일 광고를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서 예수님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큰 화제를 모으면서 실제로 서울의 정류장과 버스에 이렇게 걸었어요. 그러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과 대화하고 싶고 좀 초대도 하고 싶어서 그 다음 연도에는 예수님 생일 커피차 그리고 이제 예수님 생일 카페도 이렇게 열어서 올해 세 번째로 이렇게 열게 됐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진은 AI인지 아니면 실존 인물인지.
국제 CCC에서 만든 예수 영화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에 나오는 인물 예수님을 가지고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곳에 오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진짜 주인공의 생일을 축하하는 그런 자리가 되길 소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 생일 카페를 직접 둘러보고 왔는데요. 종교를 떠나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 공간을 즐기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조금 더 유쾌하게 보내는 요즘 젊은 세대의 하나의 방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사에프 구독자 여러분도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축하드립니다.